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인스코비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되게 다양한 사업부를 가지고 있죠. 지금 일단은 최근에는 주가가 좀 크게 상승했던 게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섹터이기 때문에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되게 다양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통신 쪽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알뜰폰 관련돼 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 통신 쪽은 이제 프리티라는 이제 프리텔레콤을 인수를 하면서 이 프리티라는 기업을 또 같이 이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다시 그리고 또 화장품 쪽도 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제 바이오 관련돼 가지고도 이제 하고 있는데, 이 바이오 관련된 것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현지 법인입니다. 자, 근데 이 현지 법인에서 지금 FDA 3상 실험에 통과를 했다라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나도 모멘텀이 좀 많은 종목인데, 자, 최근에 좀 많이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지금 계속해서 외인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금일 같은 경우는 1%가량 하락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좀 이렇게 너무 실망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 가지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섹터 같은 경우는 크게 좀 보셔야 됩니다. 좀 전체적으로 좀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 자, 어떤 종목은 오르고 어떤 종목은 안 오른다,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은 왜 자꾸 떨어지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되게 많은데, 지금 모든 종목들 다 그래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 더욱더 그러기 때문에 그 격차가 좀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지켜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자, 지금 인스코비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제 손에 좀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최근 들어가지고 이 인스코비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많은 문의 문자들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연락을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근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거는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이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가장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답답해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엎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고 하면은 진짜 그 내용을 살짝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이 세력들 관련돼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모두 이 VIP 리포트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지금 엠바고가 걸려있는 그런 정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좀 큰 수익 제대로 맛보고 싶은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인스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모두에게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요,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다 싹 다 세팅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인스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